그리고 면허증 분실하신 분 앞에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내일 두 시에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저기 뒤쪽 아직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앉아주세요. 대표님 앉아. 앉으세요 일단. 일단 앉으세요. 대표님 일단 앉으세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고 차량 음악 음악 중단해 주십시오.
앉으세요 일단. 음악 중단 요청하세요.
자, 여러분 모두 질서 유지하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질서 유지하시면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세요, 촬영은. 촬영하는데 좀 가만 좀 있어봐요, 좀.
여러분, 이 권력 찬탈 세력, 쿠데타 세력한테 권력을 뺏겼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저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자격들이 없는 거예요. 전직 대통령, 그것도 육십육 세 되신 대통령을, 그것도 지병이 있는 대통령을 그 몇 달을, 몇 달을 밖에 나가 있도록 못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 치욕을, 이 분노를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목소리를 내시면은 구치소 안에서 들리신답니다. 그러니까 잘 들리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제가 조만간에 박근혜 대통령님 면회 신청을 하겠습니다. 우리 허평환 대표님과 정미홍 총장님을 비롯해서 당 지도부 전체가 대통령님에 대한 면회 신청을 해서 어, 대통령님과 정말 정말 나눌 얘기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 애국 국민들은 더 똘똘 뭉치고 더 대통령께 힘을, 대통령이 석방되는 그날을 보기 위해서 힘을 더 똘똘 뭉치겠다, 이 말씀을 꼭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늘 많이 뭐 그분 낙담 안 하실 것 같아요. 어, 아마 아 이제 이 인간들이 나를 이 감옥에서 죽게 만들려고 하는구나, 이런 걸 느끼실 것 같아요. 어? 워낙 워낙 그 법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만 생각하는 분이라서 혹여 또 국민들이 혼란이 생길까봐, 안보 문제 혼란이 생길까봐 참고 계셨는데, 이제는 본인 당신께서도 우리 대통령님께서도 이제 안에서 전면적인 투쟁을 하실 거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 또 그 투쟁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진실을 좀 더 알아갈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많이 분노하고 힘들지만은 그래도 우리 또 내일 대학로에서 수많은 관중들이 모여서 이 불법 정권, 가짜 정권 규탄하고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힘을 드리는 그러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 대통령 하면은 박근혜로 해주십시오. 이번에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냥 앉아, 앉아서 하십시오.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여러분, 여러분, 대통령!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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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애국, 애국동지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밤을 새워야 되겠지만은 우리 분노, 우리 분노를 내일 다시, 내일 다시 대학로에서 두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나가십니다. 의원님 나가십니다. 아, 길 좀 열어주세요. 아, 길 좀 열어주세요. 단식 중단, 단식 중단, 단식 중단, 단식 중단, 단식 중단, 단식 중단.